안녕하세요. 공수목 조윤재입니다. 이번 주는 아이엘츠 스피킹 파트 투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뭐 기본적으로 문제 유형부터 note-taking 하는 거, 브레인스토밍 하는 거 할 건데 이번 시간은 이제 문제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문제 유형이 두 가지로 약간 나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뭐냐면 묘사. 근데 묘사인데 뭐 인물, 뭐 그다음에 뭐 물건, 그다음에 장소 뭐 이런 게 있고 다양하게 묘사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책도 있고 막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일단 묘사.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묘사인데 똑같이 과거의 사건을 묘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분하는 경우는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뭐, 뭐, 뭐 인물 뭐부터 해가지고 막 이렇게 분류를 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거는 별로 좋지 않은 분류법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제로 분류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두 개로 쪼개는 거거든요. 그래서 묘사 같은 경우에 물건 묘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형이랑 과거 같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과거의 사건 묘사는 과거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과거의 사건 묘사를 할 때 과거를 잘 못하면 이제 약간 조금 점수 받기 힘들어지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얘기하고 이제 뭐 fluency라든지 그런 거는 일단 배제하고 얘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그런 건 당연히 중요하니까 점수 잘 받기 위해서는. 그죠? 근데 그런 거 떠나가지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보는 거는 제가 봤을 땐 시제를 본다고 생각해요. 스토리텔링이야 솔직히 말해서 연습하고 좀 짜고 해가지고 구성하면은 기출이 어차피 있으니까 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물론 어려울 수 있겠지만 막 불가능한 정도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게 fluency가 오르고 그 다음에 전달력도 약간 좋아지기 때문에 쭉쭉쭉 나온단 말이에요, 스토리가. 그죠? 근데 뭐 근데 뭐 너무 해괴망측한 스토리 하는 건 별로 안 좋겠죠, 당연히. 근데 그건 뒤에서 얘기를 할 건데 어쨌거나 그런 걸 배제하고 얘기해 보면 기본적인 문제 유형에서 차이 나는 게 시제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여기 두 개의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 거는 뭐냐면 이제 time when you felt bored 해가지고 지루, 지겨웠던 적, 지루했던 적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루했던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선 구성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육하원칙 해가지고 어떤 경험을 지루하게 했는지 아니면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 그 상황이 되게 지루해가지고 정말 되게 힘들었다 아니면 되게 짜증이 났다라든지 되게 졸렸다라든지 막 하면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 육하원칙 구성하는 거는 이제 스스로 스토리를 만들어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있던 얘기를 구성을 해도 되고 엠에스지 약간 쳐도 되고 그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뒤에 할 뒤에가 아니구나, 다음 영상에 할 브레인스토밍이나 note-taking에서 할 건데 어쨌거나 그래서 과거만 쓰면 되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 문제 위에 거 있잖아요. 위에 거는 현재형 쓸 수 있는 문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실 때 과거를 정말 계속 해야 되는데 과거를 말하는 거에 약간 익숙치 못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약간 영어 회화 그런 배우는 그런 뉘앙스? 뭐 분위기가 현재형을 약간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뭐 표현 위주로 해가지고 한다거나 그러는데 과거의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가지고 또 그걸 약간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불규칙 동사 해가지고 이제 문법 배신해서 막 제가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동사 같은 경우에 불규칙이 엄청 많거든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뭐 slept부터 시작해서 뭐 ate, 뭐 여기도 펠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 spent time 이런 것도 시작해가지고 다 과거기 때문에 숙달이 안 돼 있으면 시험장 가서 나도 모르게 막 spended 하거나 막 이상한 걸 하고 막 그래요. 근데 뭐 잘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밑에 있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현재형으로 문제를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 두 번째부터 벌써 how you knew about him, 그죠? 그 다음에 what he was like before he became famous, 맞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있어요? 과거를 또 물어보죠. 그러니까 현재형으로 설명할 거 현재형으로 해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주지훈에 관심이 있다고 쳐요. 저는 남자 좋아하는 게 아니고 킹덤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쨌거나 그래서 그 사람한테 관심이 많아서 그 사람이 어떤 배우고 뭐 키도 크고 되게 잘생기고 그 다음에 연기도 되게 잘하고 그 다음에 뭐 나이 같은 거 알면 나이도 얘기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 작품이라든지 어떤 걸 주로 출연하는지 등등을 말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성격도 알고 있으면 뭐 모르겠지만 그냥 대충 아는 척 하는 거죠. 그냥 티비에 보이는 모습으로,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현재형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과거로 어떻게 알게 됐는지, 어떤 영화를 봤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라든지 어떤 드라마를 봤는데 너무 연기를 잘해서라든지 해서 그걸 또 과거로 해야 돼요. 그죠? 아니면 뭐 유튜브에서 봤다든지 막 해가지고 과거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면 돼요? 밑에 문제, 유명해지기 전에 어땠는지. 그러면은 유명해지기 전에, 그죠? 벌써 before he got famous 해가지고 he was 해가지고 과거로 무조건 해야 된단 말이야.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근데 이거를 과거로 못하면은 여기서 또 점수가 많이 깎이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유형에 맞춰서 시제를 제대로 못하면 육 점 영 이상 받기가 힘들 수가 있다. 다른 걸 잘해도. 이거는 제 뇌피셜이 아니고 제가 수없이 과외를 해보고 나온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시제를 잘 지켜가지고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문제 유형이 이 두 가지예요. 그리고 뭐 되게 많잖아요. 문제가 한 오십 개 넘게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엘츠 프로 기출 사이트 들어가시던가 아니면 도움이 필요하면은 제 인강 구매하셔가지고 잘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note taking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감사합니다.